Through the night, dizzy with delight. That should be me.
널 잃지 않았으면 해.
안녕 소피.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. 덕분에 올해도 행복한 생일을 보냈어. 겨울의 끝자락이지만 나는 내가 태어난 3월이 참 좋아. 이번 생일은 어떻게 보냈는지 말해줄게. 아주 오래전부터 꼭 가보고 싶었던 태연 콘서트에 다녀왔어. 콘서트 제대로 즐기려면 가기 전에 setlist 노래 복습은 필수라고. 참고로 내 최애곡은 좋은 노래 너무 많은데 너를 그리는 시간이랑 타임랩스는 꼭 들어줘. 다른 건 몰라도 태연 공연의 키포인트는 향 아니겠어? 그래서 MD는 마이크 배지랑 무드 fragrance 이렇게 두 개 구매했어. 예약 구매라 5월에 나오겠지만 그래도 좋아. 공연 후기는 한 줄 평으로 말할게. 김탱구의 보컬 차력쇼. 굉장했다.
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
간만에 친구도 잠깐 만났어. 평소에 얼굴 보기 힘든 친구들 콘서트만 가면 다 만나는 매직?
진짜로 막노동하고 온 아저씨 같아.
콘서트 끝나고는 감자탕을 먹으러 갔는데 꽤나 맛집이었지 뭐야.
음, 맛있다.
너 자취한 지 얼마나 됐지?
얼마 안 됐지?
너 얼마 됐어?
2, 3, 3?
야, 그거 오래됐지?
그런가?
응.
아, 씨, 돈도 없어가지고. 들어가야 될 판이야, 씨.
좀 돈 많이 나가긴 하지, 확실히. 시원아, 너 안 해, 아예?
집 살 수 있는 거 맞아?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사?
아, 몰라. 난 3만 원이라도 계속 하고 있긴 해. 조금이라도 지금 뭐 25만 원 해야 뭐 올라간다며.
아,
19에 피자집에서 알바하던 우리 많이 컸다.
내가 예전에, 아니, 나 캐나다 그때 너 그 해자로 갔다.
저녁까지 든든하게 먹고 마음도 가득 채운 하루였어. 오랜만에 집밥 먹으러 본가에도 다녀왔어.
집에 가면 어릴 적 나를 만날 수 있어서 좋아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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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그런 거 아니야.
뭐야? 아유, 진짜.
내가 그런 거 아니야.
아유,
엄마. 아니, 내가 그런 거 아니라고, 진짜.
아유.
엄마, 이게 제일 어렸을 땐가? 이게 제일 어렸을 때. 오, 이거 진짜 기억나.
옷은 다 젖어가지고.
해맑아, 해맑아.
창피한 것도 모르고.
젊다. 젊다, 젊어.
창피한 것도 모르고. 아유.
젊다, 젊어.
뻘게 벗고. 아유. 뭐 화이팅 하냐?
화이팅! 저 때부터 열심히 살 의지를 다졌던 거지.
Oh yeah!
아, 그래? 영원히 먹는 거야?
동생이 철이 들었는지 작년부터 밥을 차려주더라고. 나는 요리를 잘하는 편은 아닌데 동생은 잘해. 잘 먹었다.
좋아.
예쁘다. 케이크 예쁜데, 엄마?
그래?
그리고 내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우리 할머니가 생일 축하 노래도 불러주셨어.
아빠한테. 아싸, 나 할머니야 노래 불러준다.
어.
아, 생일 축하합니다.
갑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진짜 멋진 생일이다. 그치?
생일 축하합니다. 오!
우리 서연이 이쁘고 건강하게 그리고 앞길을 팍 열으시어 늘 기쁨과 평화 성기 하소서.
<laughs>
아멘.
아멘. 감사합니다. 불어볼게요.
음.
아, 어려워, 어려워.
그 세 개가 어렵냐?
와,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먹어봐. 서연이 케이크잖아.
아이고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 아멘.
음.
주님 은혜를 음식과 우리.
1년에 딱 하루. 나에게 가장 특별한 날. 그날이 언젠가부터는 이상하리만치 정말 끔찍하게 싫었던 적도 있었어. 오늘이 어제가 되고 내일이 오늘이 되는 것처럼 나는 여전히 과거에 갇혀 있는데 속절없이 시간이 흐르는 게 숨이 턱턱 막히더라고. 우리가 서로의 모든 걸 알 수는 없겠지만 분명 너에게도 그런 시간이 있겠지? 이미 지나왔다면 오늘따라 유난히 너를 꼭 안아주고 싶어. 고생했다고. 그때도 지금도 너는 나의 가장 절친한 친구야. 그것만큼은 앞으로도 변함없을 테지. 언젠가 너조차도 너 자신이 미워질 때면 이해도 말고 그냥 받아줘. 너 그대로를.
나는 그제서야 숨통이 좀 트이더라고. 아직도 나도 나를 잘 모르겠을 때가 있지만 사실 세상에 내가 태어난 걸 가장 축하할 사람은 바로 나 아니겠어? 너의 생일도 벌써 기다려진다. 뭐 하면서 보낼지 꼭 알려줘. 사랑을 담아 오늘의 비밀일기 2025년 4월 4일.